날마다 성경읽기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서도 그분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다른 사람들마저 믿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자들을 가리켜 예수님께서는 미련한 자요, 소경이요, 위선자요, 지옥에 갈 자라고 꾸짖으십니다. 그들에게 화로다로 시작되는 재앙의 말씀을 연속적으로 일곱 번이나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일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해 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내미시는 초청의 손길을 뿌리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이렇게 믿지 않는 자들이 결국 받게 될 대가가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절은 어디입니까? 삼십팔 절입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외식하는 자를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파헤치시는 예수님을 만나 같은 말씀으로 우리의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화 있을진저로 시작되는 이 일곱 번에 걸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책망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눈을 열어 우리가 보지 못하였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바로 고쳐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나 마음가짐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닮아가지 않도록 우리의 가치관을 교정하게 하옵소서. 생각이 바뀌지 않은 채 행동만 바뀌어선 달라질 것이 없사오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점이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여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